안녕하십니까? K.B.K 뉴스입니다. 방시혁 하이브 의장이 기업 공개 IPO 과정에서의 주식 매각 의혹과 관련해 15일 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에 출석했습니다. 이날 오전 경찰청에 도착한 방 의장은 포토라인에서 제1로 심려를 끼쳐드려 송구하다며 오늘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다만 혐의 인정 여부 등 취재진의 구체적인 질문에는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. 경찰은 방 의장이 2019년 하이브 상장 전 기존 주주들에게 상장 계획이 없는 것처럼 기망의 주식을 매각하도록 유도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당시 방 의장 측은 하이브 임원이 출자한 사모펀드의 특수목적법인 SPC를 통해 주식을 매입한 후 상장 이후 이를 처분해 막대한 차익을 얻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 과정에서 방 의장은 주주간 계약에 따라 매각 차익의 30%에 해당하는 약 1,900억 원의 수익을 챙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해당 첩보를 바탕으로 지난 6월 한국거래소를 압수수색해 하이브 상장 심사 자료를 확보했으며 7월에는 하이브 본사를 압수수색하는 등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